안녕하십니까, 권오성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복식부기 의무와 그에 대한 대비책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드리자면 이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장부 의무 구분. 사업자들은 매출액에 따라 간편장부 대상자와 복식부기 의무자로 나뉩니다. 두 번째, 가산세 위험. 이 복식부기 의무자가 간편장부를 작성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 무기장 가산세 이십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업종별 기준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임대업이나 아니면 뭐 전문과학기술업 같은 경우에는 연간 매출액이 칠천오백만 원 이상이 되면 반드시 복식부기 의무로 장부를 작성해야 되고, 여기 제조업이나 뭐 음식 숙박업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천, 그리고 도소매, 그리고 임업, 농업, 뭐 광업, 수산업 같은 경우에는 삼억 원, 삼억 원 이상이 되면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해야 됩니다. 이제 초기 사업자들은 대부분 간편장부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이제 매출이 늘어나면서 기준을 초과하게 돼도 그대로 간편장부를 사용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복식부기 장부로 넘어가야 된다는 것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 복식부기 장부를 안 쓰고 그냥 계속 냅두면 어떻게 되느냐? 이십 퍼센트 가산세가 발생하게 된다. 예를 들어서 부 금액이 한 이백만 원 정도였다면 이십 퍼센트를 가산하면 이백사십만 원만큼, 이 사십만 원만큼 불필요한 세금을 더 많이 납부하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업종별 복식부기 의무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농업, 임업, 어업, 광업, 뭐 도소매업 등등등은 연매출액이 삼억 원을 넘어가게 되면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해야 됩니다. 밑에 보시면 제조, 음식 숙박, 뭐 정보통신업 등은 일억 오천, 부동산 임대업, 전문가 기술업 등은 칠천오백만 원. 이 넘어가게 되면 반드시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해 두셔야 된다. 만약에 복식부기 의무자가 장부 없이 신고를 하게 된다. 이 장부 없이라는 말은 반드시 복식부기 장부만 장부로 취급을 해주고, 간편장부를 작성했을 때는 이 장부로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간편장부를 작성하더라도 장부로 인정해주지 않아서 똑같이 장부 없이 신고한 거랑 동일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십 퍼센트랑 이 수익 금액의 영 점 영칠 퍼센트 둘 중 큰 거에 대해서 가산세를 부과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매출액이 일억 원인 뭐 부동산 임대업자가 있으면 이제 매출액이 일억 원일 때 대략 세금이 뭐 백만 원이다 치면 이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는 이십만 원만큼, 이십만 원만큼 가산세가 부과될 겁니다. 근데 수익 금액의 영 점 영칠 퍼센트는 일억에 영 점 영 점 영칠 퍼센트를 곱하면 되니까 칠만 원이 나옵니다. 칠만 원. 그러면 이십만 원과 이 칠만 원 둘 중 더 큰 금액을 가산세를 부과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신규 사업자의 경우에도 이제 거의 대부분 뭐 특수업종을 제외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의사, 변호사, 뭐 회계사, 세무사 이런 특수업종들을 제외하고는 간편장부 대상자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개업 첫해 매출이 높아서 뭐 칠천오백, 뭐 일억 오천, 삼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내년부터는 바로 복식부기 의무자로 전환이 되니까 복식부기 의무자로 전환이 될 때를 대비해서 잘 갖춰두는 게 좋겠죠. 뭐 적격증빙 수치라던가 아니면 매출 관리를 철저히 해서 복식부기 의무자로 전환이 될 때를 잘 준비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가산세를 예방을 할 수 있느냐? 총 세 단계로 설명을 드리면 일 단계, 매출액을 점검해 봐야 된다. 만약에 매출액이 복식부기 의무자 기준 금액이라면 이제 매년 금액을 체크해서 실제로 복식부기 의무자의 기준을 초과하지 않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단계, 만약에 복식부기 의무자로서 매-, 매출액을 충족했다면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을 해서 이 이십 퍼센트 가산세를 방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 마지막 단계는 뭐 증빙 수치를 철저하게 해가지고 이 받은 증빙들을 전부 다 비용 처리할 수 있게끔, 장부에 반영할 수 있게끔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세금 계산서나 뭐 현금 영수증, 신용카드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홈택스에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되지만, 이제 간혹 가다가 종이로 된 세금 계산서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그냥 단순히 계좌이체로 거래를 했다던가 뭐 간이 영수증을 받았다던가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그 내역들을 잘 보관해 두셨다가 장부에 반영을 할 수 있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짓자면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는 대부분 사업 규모가 커집니다. 아, 다시 말씀드려서 사업 규모가 큰 사업자일수록 거의 다 복식부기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할 것을 대비해서 적격증빙 항상 받으셔야 되고, 적격증빙을 못 받았다 하면 아까 말씀드린 뭐 종이로 된 세금 계산서, 뭐 영수증, 뭐 계좌이체 내역 같은 것들 반드시 꼭 보관해 두셨다가 적법하게 장부를 작성해서 불필요한 가산세를 예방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이 간편장부 대상자인지 아니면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하는지 이거를 매년 판단을 하셔서 불필요한 가산세 이십 퍼센트 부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